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저는 Joyce Park 님의 요청에 따라서 는 가운데, 는 마당에 이 두 개의 표현을 비교 대조해 드리려고 합니다. 길지 않은 설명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우선 이 두 개의 표현은 굉장히 유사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차이점이 분명히 있어요. 는 가운데는 어떤 일이나 상태가 이루어지는 그 범위 안에, 그래서 어디 어디의 속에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반면에 는 마당에는 그 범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판이나 상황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는 상황에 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낙엽이 지는 가운데 그가 서 있었다. 그러면 나무가 있고 낙엽이 막 지는 이런 상황, 그런 낙엽이 지는 범위 안에, 낙엽이 지는 속에 서 있는 거죠. 낙엽이 지는 가운데 씨앗을 뿌리다니, 그러면 그 지는 그 가운데다가 씨앗을 뿌리다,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는 속에, 그 상황 속에 있다라는 뜻으로 뭐뭐 하는 가운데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러나 낙엽이 지는 마당에 그가 서 있었다. 여기서 요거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요. 마당이 있고 그 마당 속에 그가 서 있었다. 근데 이 마당에 낙엽이 졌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라면 가능합니다. 그러나 낙엽이 지는 상황에 라는 뜻으로 이런 그 마당에를 사용하진 않아요. 이 마당이 명사인 경우에, 이런 공간을 나타내는 명사인 경우에는 가능한 표현이지만 이렇게 어떤 판이나 상황을 의미하는 것으로는 이런 표현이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요 문장은 좀 오해의 소지가 있네요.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다. 또 낙엽이 지는 마당에 씨앗을 뿌리다니, 그럼 낙엽이 지는 상황에, 그러면 가을이잖아요. 가을이라는 상황에 씨를 뿌리다니, 씨는 대체로 봄에 뿌리는 거니까 상황이 맞지 않아. 이럴 때 마당에라는, 뭐뭐 하는 마당에라는 말을 사용하는 거죠. 또 는 가운데는 범위 안에, 그러니까 범위 안에 있는 거다. 그런 표현으로는 마당에가 쓰이지 않는 예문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는 어려운 가운데서도 남을 돕는다. 어려운 그 상황 안에서도 라는 말이에요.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태극기가 게양되었다. 그래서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그 속에서 라는 뜻이에요. 그 범위 안에, 소리가 들리는 범위 안에서 라는 뜻이죠. 이런 경우에 는 마당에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는 어려운 마당에서도 남을 돕는다. 또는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 마당에 태극기가 게양되었다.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또 는 마당에는 어떤 그 일이 이루어지는 판 또는 상황을 의미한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급한 마당에, 급한 상황에 물부터 먹게 했다 이런 표현 되고요. 같이 피해를 본 마당에 우리끼리 다투지 맙시다. 같이 피해를 본 상황에 그런 판에 이런 말로 사용이 되는 거죠. 떠나는 마당에 작별 인사라도 해야지. 떠나는 상황에 작별 인사라도 해야지. 이렇게 사용이 돼요. 그러나 이런 의미로 는 가운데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급한 가운데에 물부터 먹게 했다? 조금 어색한 표현이 되고요. 같이 피해를 본 가운데 우리끼리 다투지 맙시다. 어색합니다. 떠나는 가운데 작별 인사라도 해야지. 어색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판이나 상황을 나타낼 때는 는 마당에 또는 어떤 상황 가운데에 있다, 안에 있다 이런 의미로는 가운데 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뭐 하는 가운데는 어떤 범위 안에 있다, 어디 어디 속에 있다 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되고요. 는 마당에는 판이나 상황, 뭐뭐 하는 상황에 라는 말로 사용을 한다는 점 기억하시면 구분이 좀 잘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설명 굉장히 짧죠? 구별점이 뚜렷하게 간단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 설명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에 질문 많이 올려주세요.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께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